일단 6피 아니면 이거
금방 1타 8패 했다.
아직까지 풀치.
아니, 섞여 올라와 지금. 있네, 하나 있네. 아니다. <laughs> 존나 묵직하더만.
네가 자꾸 풀치만 많지 그것도 무겁다 한다 이거.
아니, 방금 뭐가 묵직하더라고. 어, 있네.
그래 이런 거 잡아야지. 저 봐라, 바로 전화기가 절로 돌아가는데.
그래도 11지는 안 나오네.
젓가락.
잠깐만.
야, 진짜 요만한 것도 물더라 물기는.
홍도는 11지가 너무 많더라.
이런 거지.
이런 게 맛있어.
오늘 입에 풀치 존나 올라오면 선장이 흐뭇한 미소를 띠고 있다. 다 내 거.
상기는
저 남쪽에
거기 올라오지, 거기도.
올라오지. 그 바다가 그 바다. 낚시하기라는데.
이상한 거.
부시리가.
보고 바로 물어.
조스가.
아, 살살해, 살살. 살살 당겨.
세게 올리지 말도 대나갑니다.
살살.
살살, 릴링.
갯벌 같이 그렇게 해야 돼.
릴링으로 올려, 릴링으로. 대포 지금 존나 열받는다. 아, 땀 많다, 씨.
아니, 다 안 올라왔어요.
나왔어.
몇 피고?
장난이지. 야, 요즘철에 저건 용가리다.
용가리, 용가리.
크다.